아, 오늘 미세먼지 너무 심한데? 오늘 미세먼지 심하니까 마스크 벗으면 안 돼. 알았지? 헉, 대박.
경기도의 한 음식점이 밑반찬으로 제공한 수입산 조개 젓갈에서 A형 간염 바이러스가.
하, 이불 밖은 너무 위험하다니까.
지난 삼 일 경찰.
엄마! 이불 밖은 위험하지만 이불 속에서는 안심해.
이불 밖에서도 위험한데 이불 안에서만큼은 마음 편히 쉴 수 있어야 하지 않겠어요? 천연 소재로 만든 친환경 구스다운 이불 도아드림 안에서는 당신이 안심할 수 있게 걱정까지 덮어드림 도아드림.